<laughs> 아빠한테 속아서 양파 받았어요. 아빠가 저 보고 내가 드라이기랑 옷을 선물해 줬으니 자기랑 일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은 누가 잘해줄 때한 <laughs> 번쯤은 의심을 해봐. 짜잔. 양파밭에서 뭐할 거냐면 여기 비닐 위에 딱 흙을 올려야 한대요. 같이 가요. 아빠 어떻게 하면 돼? 아. 여기 흙을 중간에 어. 여기 이제 흙을 한 번씩 더 던져줘야 돼. 이게 바람 불면 이게 펄럭거려가지고 펄럭거려가지고 이게 줄기가 싹 들어가므로 어, 올려두기만 이렇게, 하면 돼? 이렇게 빼주고 어, 이거 아 Had a hold on me, but when she finally said, I she left me bound. I crept side to the mansion, banister drunker than a. Stay. We can be bad and good together. We can love each other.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이사장님, 여러분... 저집 가고 싶어요. <laughs> 이사장님, 무슨 생각 하세요? <laughs> 짜잔! 이 줄기를 싹 뽑아내야 된다고 더울 에때 이제, 이제 크기 시작해서 줄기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양파가 더 가벼운 듯지그 추위에 이렇게 컸으니 <laughs> 저 진짜 집 가고 싶어요 근데 지금 집을 가면 전을 붙여야 하는데 여러분의 선택은? 전부 치는게 좋아요. 아니면, 양파워서 일하는 게 좋아요. 열심히 해야지 <웃음> <웃음> 이그 중에는 그치. 아빠 시켜도가라가고종이버섯 송이버섯 따면 데서 만든가지만잘 먹는다는데 도대체가 뭐지? 집에서 반찬이 김치밖에 없어. 우리 넣어야 우리